미국의 무역 적자가 수출이 증가한 영향으로 삼 년 만에 최저 수준으로 감소했습니다. 팔월 미국 무역 적자는 오백팔십삼억 달러로 전월 대비 구 점 구 퍼센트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이천이십 년 구월 이후 이 년 열한 개월 만에 가장 낮은 수준입니다. 이러한 변화는 수출이 이천오백육십억 달러로 전월 대비 사십일억 달러 일 점 육 퍼센트 증가하고 수입이 삼천백사십삼억 달러로 전월 대비 이십삼억 달러 마이너스 영 점 칠 퍼센트 줄어들어 발생한 것입니다. 원유 수출이 주요 요인 중 하나로 작용하며 미 무역 적자는 전반적으로 감소 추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미국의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낮아졌으며 최근에도 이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미국 노동부에 따르면 지난주에는 이십만 칠천 건의 청구가 접수되었으며 이는 이전 주보다 이천 건 늘어난 수치입니다. 이는 전문가들의 예상치와 비슷한 결과이며 낮은 실업수당 청구 건수는 미국의 고용시장이 여전히 호황이며 구직자들에게 유리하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특히 금융 및 기술 분야에서 고용 감소가 있었지만 최근에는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감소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중국이 위안화의 국제화를 촉진하며 브라질과의 무역 거래에서 자국 통화를 활용한 첫 결제를 성공적으로 진행했습니다. 이 거래는 브라질 펄프 산업 기업인 엘도라도 브라질이 중국으로 펄프 수출하는 거래로 양국 기업은 위안화를 계약 통화로 선택하고 중국은행 브라질 법인을 수령은행으로 지정했습니다. 이러한 프로세스는 몇 달에 걸쳐 진행되었으며 최종적으로 위안화가 브라질 화폐로 환전되어 거래가 완료되었습니다. 이 거래는 중국과 브라질 사이에서 위안화를 통한 거래 및 환전이 간소화된 최초 사례로 양국이 자국 통화를 강화하기 위한 노력의 결과로 볼 수 있습니다. 미국에서 진행 중인 구글 반독점 재판에서 애플이 자사 전자제품의 구글 검색 대신 덕덕고 검색을 고려했지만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이러한 주장은 재판 중에 공개된 중요 진술에 기반합니다. 애플 씨이오와 덕덕고 최고 경영자 간의 이천십팔 물결표 사인 이천십구 년간의 회의와 통화 내용이 확인되었으며 애플은 덕덕고를 사파리 브라우저의 기본 검색 엔진으로 고려했으며 이에 대한 의견이 엇갈립니다. 이러한 논쟁은 구글의 검색 엔진 시장 지배력과 반독점법 위반 여부와 관련이 있으며 구글이 다른 기업의 수십억 달러를 지불하여 기기의 기본 검색 엔진으로 설정하도록 유도했다는 주장도 있습니다.
일본의 엔 슬래시 달러 환율이 백오십 엔을 돌파한 후 일본 당국은 외환시장에 개입하지 않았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이에 대해 센트럴 탄시의 다카하마 요스케 수석 매니저는 경상수지 잠정치가 예상과 크게 다르지 않았다고 주장하며 개입이 없었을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엔 슬래시 달러 환율은 미국 국채 금리 상승으로 백오십 점 이육까지 올랐다가 백사십칠 점 사삼으로 하락했으며 이에 따라 일본 당국의 개입 가능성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당국은 개입 여부에 대해 명확한 답변을 피했습니다. 일본 정부는 시월에 외환시장 개입 총액을 공개할 예정이며 구체적인 수치는 내년 이월에 발표될 것입니다. 홍콩 주식시장이 외국인 투자자의 이탈과 거래량 감소로 인한 유동성 문제를 겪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일부 기업의 주가가 불안정하게 움직이고 글로벌 기업들은 홍콩 증시의 상장을 꺼리고 있습니다. 홍콩 거래소는 고금리 환경, 경제 취약성, 시장 심리의 약화를 원인으로 거래 감소를 분석하고 있으나 중국 주식에서 자금 회수 및 투자 축소로 인한 영향도 큽니다. 홍콩 증시의 시가총액은 크게 축소되었고 중국 기업이 홍콩 시장에서 큰 비중을 차지합니다. 홍콩 정부는 상황 개선을 위해 다양한 방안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아시아 태평양 지역의 다른 국가들은 미국의 고용시장 둔화 보고서로 인한 미 국채금리 하락으로 주식시장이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시티그룹은 중국의 경제지표 개선을 고려하여 중국의 올해 경제성장률 전망치를 사 점 칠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로 상향 조정했습니다. 중국 정부의 공식 목표치와 일치하는 것으로 나타났으며 시티그룹은 중국 소매 판매와 산업 생산의 개선, 제조업, 구매자 관리지수, 피엠아이의 상승 등을 기반으로 이러한 상향 조정을 예상했습니다. 이코노미스트들은 중국 내수와 고용시장 부담, 부동산 시장 문제를 우려하고 있지만 국경절 연휴 기간 동안에 소비자 신뢰 증가와 관광업계의 회복을 감안하여 중국 경제의 회복이 계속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또한 중국 정부가 부동산 부문을 중심으로 경기 부양책을 더 강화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세계 외환 보유고에서 미국 달러 비중은 여전히 높지만 급격한 탈달러화 현상은 보이지 않는다. 아이엠에프 데이터에 따르면 이천이십일 번지년 이 분기에는 달러 비중이 오십팔 점 구 퍼센트로 이천이십 년 사 분기와 큰 차이가 없다. 몇 년 전부터 탈달러화 논의는 활발하지만 변화는 미미하며 몇몇 국가는 달러를 다른 통화로 대체하고 있으나 전반적으로는 미국 달러 중독이 여전하다. 이러한 변화는 미미하고 느린 속도로 진행되고 있으며 달러의 강세와 외환 다각화 노력이 이러한 변화의 배경이다. 중국의 미국 국채 보유가 줄어든 것은 주로 금리 인상에 기인하며 중국이 미국 자산에서 크게 멀어지고 있는 증거는 거의 없다.
미국에서 고금리가 장기간 지속될 우려와 함께 미국 국채가 불안한 상황에서 미국 회사채 금리가 더 상승하고 있습니다. 안정적인 회사채와 미국 국채 간의 금리 격차가 증가하며 불안정성이 커지고 있으며 이것이 계속되면 더 큰 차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미 연방준비제도 페드는 기준금리를 더 오랜 기간 동안 높은 수준으로 유지할 것이라고 강조하면서 시장금리인 십 년물 미국 국채 금리가 급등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하이일드 채권과 미국 국채 간의 금리 격차도 확대되고 있으며 하이일드 채권 시장에서 자금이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미국계 컨설팅업체 캡비전이 중국 당국의 조사를 받고 시정 방안을 제출한 뒤 승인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캡비전은 중국 정부의 요구를 수용하고 안보 문제와 실수를 방지하기 위한 노력을 다짐했습니다. 이로써 중국에서 컨설팅업체를 조사받은 유일한 사례로 평가되며 중국 당국의 외국계 컨설팅업체 단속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캡비전은 중국에 특화된 미국계 업체로 중국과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중국의 반간첩법 시행 이후에도 외국계 컨설팅 업체에 대한 단속이 진행 중이며 다른 회사들도 중국에서 출국 금지 상태에 놓인 상황입니다. 미국의 주택시장이 모기지 금리 상승으로 얼어붙고 있다. 삼십 년 고정금리 모기지 평균 금리는 칠 점 칠이 퍼센트로 상승하고 일 년 전에 비해 크게 오른 상황이다. 미국 기준금리와 국채 금리의 상승이 모기지 금리 상승의 배경이며 주택 수요는 감소하고 있다. 모기지 금리 상승으로 주택 구매자들의 부담이 늘어나고 주택 시장은 둔화하고 있다. 이로 인해 주택 구매 시장은 천구백구십오 년 이후 최저 수준으로 둔화되었으며 기존 주택 소유자들도 신규 대출의 고금리 부담을 우려해 주택을 팔지 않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미국 상무부 장관 지나 러몬도는 중국의 화웨이와 관련하여 반도체 혁신과 관련된 보도를 충격적이라며 중국 수출 통제 강화를 촉구했습니다. 그는 연방 상원 상무위원회 청문회에서 추가 조치와 자원이 필요하다고 언급하며 국가 안보를 위협하는 기술, 거래 조사와 차단을 위한 법안을 언급했습니다. 또한 화웨이 스마트폰과 관련한 상무부의 조사 진행 상황에 대해서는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이어서 미국 기업에 대한 화웨이 부품 판매에 대한 벌금을 언급하며 미국의 중국에 대한 반도체 통제를 강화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금 가격이 팔 일 연속 하락하여 삼월 이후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국채 금리 상승으로 투자자들이 국채에 관심을 기울이고 달러 환율 상승으로 외국인 투자자들이 금을 구매하는 데 더 많은 비용이 들어간 결과입니다. 미국 경제의 강력한 회복세로 연방준비제도 페드가 금리를 인하할 가능성이 줄어들어 금 가격의 하락 압력을 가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팔월 이후 처음으로 팔 일 연속 하락한 상황입니다.